일단은 첫 번째로는 얼굴을 작게 만드는 게 중요하니까 뭐 사각턱 보톡스나 침샘 보톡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얘는 뭔가 뭐 얼굴에 약간 딱 붙여주는 느낌이 있어서 좀 늘어지는 살들도 얼굴형으로 보이거든요. 난 너무 잘 붙는다 하면 이제 해야 되고요.
강추.
네, 그리고 직전에 또 뭔가 얼굴에 조금 더 광이 돌고 싶다 하면은
추천.
네, 이렇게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이렇게 되면 500만 원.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한다.
이제 여기서 맞아요. 200만 원.
원장님은 시술 뭐 하셨어요? 결혼하시기 전에?
네.
나 안 했다 했잖아요.
진짜 하나도 안 하셨어요?
근데 바쁘셔가지고.
진짜 하나도 안 했어요. 결혼식이 일요일이었는데 토요일에 병원에 오신 분들 아무도 나 다음날 결혼하는지 몰랐어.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했다니까요. 나 집에서 팩만 했어. 일주일 전부터. <laughs> 나는 근데 너무 그걸 믿었어. 헤어 메이크업을 그냥 믿었어요. 그분들이 알아서 다 커버해주겠지. 다 해주겠지. 결혼 전에 가장 준비해야 될 거는 멘탈입니다.
<laughs> 왜요? 왜요? 왜요?
응? 아니, 완벽하게 자기가 원하는 외모가 되는 사람이 어딨어.
맞아요. 그건 맞아요. 진짜.
자기가 원하는 완벽한 외모와 완벽한 몸매가 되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음. 음. 맞아.
이거 무조건 멘탈 승리를 해야 돼. 저는 제가 멘탈 승리를 했다고 봐요. 왜냐면 얼굴도 별로 아무것도 안 하고 그 살도 안 뺐거든. 지금보다 3kg 더 나갔었어. <laughs> 드레스 다 가리는 거 입고 등 보이면 어떻게 뭐 등 어쩌고저쩌고 등 다 가렸어.
가려! 이러
<laughs> 다 가렸어. 승목은 안 보여, 안 보여. 다 가렸어.
가려!
<laughs> 아무 그런 고민도 없이 결혼식을 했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준비해야 될 거는 멘탈. 멘탈은 오래 걸리니까.
멘탈.
멘탈은 돈도 안 들고.
맞아.
돈도 안 들고. 그러면은 일단은 돈을 반은 줄이고 들어갈 수 있다.
<laughs> 원래 500 들 거, 원래 500 들 거 200으로 줄였다, 일단.
<laughs> 500 들 거 250, 200으로 줄일 수도 있고, 심지어 이거보다 더 줄일 수 있어. 멘탈이 더 강해진다면. <laughs> 근데 나는 유리 멘탈이다. 그러면 이제 돈을 준비합시다.
어. 일단은 첫 번째로는 얼굴을 작게 만드는 게 중요하니까 작게 만들려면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은 보톡스, 뭐 사각턱 보톡스나 침샘 보톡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리프팅, 얘는 뭔가 뭐 얼굴에 약간 딱 붙여주는 느낌이 있어서 좀 늘어지는 살들도 얼굴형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붙여주면서 리프팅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돈이 조금 더 있다 하면은 이제 화장이 잘 먹어야 되거든요. 당일에는 얼굴에 너무 광 돌면은 얼굴 좀 커 보일 수 있어서 약간은 헤어 메이크업 할 때 약간은 매트하게 들어갈 거란 말이죠. 그런데 얼굴에 막 결이 안 좋거나 아니면 속건조 있거나 하면 화장이 안 먹고 막 오돌토돌해 보이고 이러니까 화장이 잘 먹는 단계가 두 번째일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이제 직전. 빨리 붓기 빼야 되고 아니면 빨리 피부 뭔가 광돌게 해야 되고 이렇게 1, 2, 3단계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화장 잘 먹게 하는 거는 당연히 한 여유 되시는 분들은 뭐 한 달 전부터, 근데 너무 이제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2주 전부터. 근데 스킨부스터 해주면은 광이 딱 돌 때라서, 아니면은 뭐 스킨 보톡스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고, 직전에는 난 너무 잘 붓는다 하면은 이제 레비나스 해야 되고요.
강추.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직전에 또 뭔가 얼굴에 조금 더 광이 돌고 싶다 하면은 하이드라페이셜.
추천.
네, 이렇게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이렇게 되면 500만 원.
<laughs> 맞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한다.
이제 여기서 맞아요. 그래서 300만 원 정도까지 가능하시면 이 직전 관리까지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근데 리프팅이 이제 뭐냐에 따라, 스킨부스터가 뭐냐에 따라 많이 달라질 것 같고, 요즘에 좀, 요즘은 아니지, 뭐 몇 년 전부터 많이 했는데 얼굴을 작아 보이게 하는 것 중에 신부님들이 많이 하는 게 이마 필러 많이 하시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마 필러가 들어가면 이제 예산이 조금 빡빡하지. <laughs> 그래서 추천하는 건 이마 필러는 미리 해. <laughs> 미리.
미리.
결혼을 생각하기 전부터 해라.
왜냐면 그러면 예산이 안 들어가니까.
<laughs> 그쵸?
<laughs> 네.
아니, 실제로 결혼 전에 이마 필러 하시는 분들 엄청 많아요. 엄청 많고 저희도 매일 예비 신부님들이 진짜 못해도 한 5명 이상 오는 것 같아요. 다들 고민이 비슷비슷해요. 근데 이마는 꼭 한 번씩 다 물어보세요. 근데 내가 봐도 아, 이마가 어느 정도 볼륨이 있고 괜찮다. 근데 살짝씩 꺼짐은 있어. 그러면은 굳이 안 해도 되는데, 만약에 나는 이마가 좀 많이 납작하거나 많이 울퉁불퉁하거나 또는 가장 강추하는 케이스는 이제 눈썹 뼈가 많이 나오신 분들, 그런 분들은 사실 신부님들은 조금 여성스러워 보이고 그날 막 드레스 입잖아요. 최고로 여성스러운 날이기 때문에 그게 이마 필러가 그런 분들은 특히 강추. 그리고 지금 원장님이 얘기해 주신 것 중에 화장 잘 먹는 거 얘기해 주셨고 스킨 보톡스랑 스킨 부스터 얘기해 줬는데, 스킨 보톡스는 피부 잔주름이랑 모공이랑 이런 게 조금 쫀쫀해 보이게 매끄럽게 만들어주면서 광이 잘 나거든요. 그래서 스킨 보톡스를 많이들 하시는데 그거는 일단 피부에 뭐가 없을 때가 전제 조건이에요. 요철의 원인이 진짜 실제로 우둘두둘한 게 나 있다. 뭐 예를 들면 여드름이 나 있다거나. 근데 여드름은 사실 오랫동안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인 거고, 그때 가서 정말 이렇게 오돌도돌하게 올라온 거 압출만 잘 해놔도 매끄러워지긴 하잖아요. 근데 진짜 진짜 미리 해야 되는 거 사마귀. 편평사마귀. <laughs> 이거 나 얘기하기 싫었는데 편평사마귀는 있으면은 그거는 화장으로 커버 안 돼요. 이거는 화장으로 커버 안 되고 화장해도 이렇게 하면 다 우둘두둘하게 보여요. 그래서 이건 남자분들도 만약에 남자분들 예산 뭐 몇십만 원 안에서 진짜 끝낸다? 그럼 남자분들 필수 편평사마귀. 그 다음에 여자분들도 편평사마귀 많으신 분들은 특히 목 이런데 여기는 화장도 안 하거든요. 여기 이런데 근데 여기 목선 다 드러나잖아요.
맞아.
근데 여기 막 타타타타타 있어봐.
맞아.
이거 아닙니다.
근데 실제로 이 목에 있으시면은 색깔도 보여요. 점처럼. 네, 갈색으로.
갈색으로.
두두두두두.
그래서 사마귀는 미리미리 빼세요. 미리미리. 나중에 가서 빼려고 하면은 또 부담스럽거든요. 아무래도 CO2로 막 이렇게 지지는 거니까. 그래서 요철 없어 보이게 하는 거에 CO2만큼 좋은 게 없는데 나는 CO2 싫어. 어쨌든.
왜냐면 시술자한테 제일 많이 옮겨요.
<laughs> 직전에 레비나스 이거를 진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장비 중에 하나네요.
음.
이거는 사심으로 샀어요. 사심으로 이 장비를 사서. 근데 최근에 그 인플루언서 분 강희재님인가?
음.
그분이 그 유튜브 찍는 날 오전에 얼굴이 너무 부어서 레비나스 받고 왔어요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실제로 충격파거든요. 충격파인데 얼굴에 뭔가 이런 근육에 뭉쳐있는 거, 그 다음에 부어있는 거, 이런 부분들을 막 두드려 패요.
음.
충격파로. 두드려 패면은 노폐물이 쫙 빠져나가면서 림프 순환이 되면서 얼굴 붓기가 쫙 빠지거든요.
음.
근데 이게 사실 오래 가진 않아요.
맞아, 오래 가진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진짜 가능하면 신부님들 결혼식 전날, 왜냐면 얘는 뭐 멍이 들거나 뭐 붓거나 이런 거 1도 없거든요.
음. 음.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거 마취도 안 해도 돼요.
음.
그냥 전날. 근데 저녁 예식이다? 진짜 가능하면 오전. <laughs> 오전에 이거 두드려 패고 가가지고 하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승모도 팰 수 있으니까.
네, 여기 목 라인까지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또 시원해.
맞아요, 시원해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이렇게 가는 애는 아니지만 그 붓기가 많으신 분들은 정말 강추입니다. 그래서 뭐 촬영 있거나 해서 중요한 날, 당일, 전날 그때 하시는 거 강추. 그다음에 하이드라 페이셜은 워낙 고급 장비라 조금 예산이 남는다 <laughs> 하시는 분들은 결혼식 한 일주일, 1, 2주 전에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노폐물은 빼주고 부스터를 넣어주고 그러면 얼굴에 광이 싹 돌거든요. 근데 예민하신 분들도 받을 수 있어요.
맞아.
그래서 다 되게 좋은 거를 다 얘기를 해주고 실제로 이렇게 많이 해요.
맞아.
예비 신부님들이 거의 여기서 많이 벗어나진 않아요. 그래서 얼굴 작게는 아까 보톡스 중에 사각턱, 침샘 이렇게 얘기했는데 침샘도 귀밑이랑 턱밑이 있잖아요. 이중턱이 뭔가 커 보이고 여기가 이렇게 알맹이가 있다? 턱밑샘. 여기 뭔가 남편 받았던 거, 저희 남편도 했던 거. 여기 귀밑샘 이렇게 귀랑 뭔가 경계가 없어 보이는 이쪽이 투투 같은 그 느낌. 그 느낌은 귀밑샘. 근데 남자분들은 그 보톡스가 결혼 전 그거에 꼭 들어갑니다. 근데 이거는 3개월 전에 안 해도 돼요. 보톡스도 그렇고 리프팅도 그렇고, 리프팅도 보통 울세라 같은 거 만약에 하셨으면은 한 달 후가 베스트거든요. 그러면은 한 달 전, 한 달 조금 전에 하셔도 돼요.
조금, 조금.
보톡스도 마찬가지. 한 달 정도 남았을 때 해도 되고.
사실 3개월 남았으면은 진짜 모든 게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3개월 남으면은 피부 안 좋으신 분들은 피부부터 차근차근 시작해도 될 정도의 기간이라서.
그쵸. 근데 대신 이제 돈이 더 들어서 그렇지.
네, 맞아요. <laughs>
3개월이면은 맞아요. 없던 볼륨도 만들 수 있으니까 서서히.
맞아요. <laughs> 맞아요.
필러가 아니어도. 그래서 3개월이면은 충분한데 이제 마음이 조금 불안해서 그렇지 그래도 충분한 기간이다.
맞아.
이 정도면 근데 200만 원에서 끝나겠는데?
그래서 그 본인의 일단 제 우선순위는 이렇게 1, 2, 3번이기는 한데 여기서 내가 조금 더 집중하고 싶은 거, 나는 뭔가 피부가 더 좋아 보이고 싶으면은 여기에 스킨부스터를 뭐 한 번 할 거 뭐 세 번으로 바꾼다든지 이런 식으로 맞는 예산에서 하시면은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신랑 신부 합쳐서 200이라 그랬죠?
<laughs> 그러면 이제 남편은 이제 <laughs>
<laughs> 남편은 사마귀 제거하고 보톡스 하면 돼요. <laughs>
남편 보톡스는 이제 보툴리눔 쓰고 막.
이제 국산으로 <laughs> 하고. 근데 남편분들은 사실 뭐 결혼식이 아무래도 신부님의 날이다 보니까 좀 더 스포트라이트가 신부에게 가다 보니까 남자분들은 근데 이제 얼굴 윤곽만 진짜 딱 잡아줘도 애초에 관리를 많이 하셨던 분들은 사실 그때라고 해서 굳이 안 하셔도 되겠지만 남자분들은 사각턱 보톡스, 귀밑샘 요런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보톡스.
<laughs> 보톡스.
<laughs> 보톡스랑 그다음에 사마귀 제거. 사마귀 제거랑 만약에 아 나는 남잔데 왜 나도 그날 뭔가 좀 이렇게 잘생겨 보이고 싶다 그러면은 남자분들이 진짜 많이 하시는 거는 코 진짜 많이 하고요.
하고 싶다. 코.
그 다음에 턱. 필러요? 그 두 가지 제일 많이 해요. 뭐 왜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남자는 코야 막 이런 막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코가 이렇게 낮고 이러다가 남자분들이 코를 이렇게 탁 높이잖아요. 그럼 갑자기 엄청 남성적으로 보여요.
남자는 T존이잖아요.
그게 되게 임팩트가 있고 그 다음에 남자분들 중에도 무턱이신 분들 되게 많단 말이에요. 이렇게 쏙 들어가 있는? 그러면은 뭔가 여기가 되게 여자분들은 약간 귀여운 느낌이 그래도 괜찮은데 남자분들은 뭔가 이게 귀여운 느낌이 나는 게 그렇게 칭찬은 또 아닌 것 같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살짝 앞으로 턱을 빼주면 훨씬 샤프해 보이고 괜찮아요. 그래서 남자분들은 나는 아 그래도 뭔가 변화를 주고 싶은데 돈 좀 더 쓰고 싶은데 그러면은 보톡스 제외하고는 코랑 턱 필러. 그 다음에 뭐 당연히 뭐 살이 이렇게 많다 그러면 살 빠지고 이런 것도 있지만 그런 거는 이제 뭐 다이어트를 한다는 전제 조건 하에 그러면은 코랑 턱 필러는 추천입니다.
그럼 예산이 200만 원이니까 보통 합쳐서 200만 원이니까 이제 신랑분들은 다 이거 국산 국산인가요?
아니 합쳐서라며. <laughs>
<laughs> 필러도 국산, <laughs> 보톡스도 국산.
뭐 아닐 수도 있죠. 여자친구분이 뭐 레비나스나 하이드라페이셜 같은 거 포기하면 수입도 가능합니다. <laughs> 가능해요.
두 분이서 원만한 합의를 하시면은.
가능해요. 가능해요. 완전 가능. 그렇습니다.